이게 남자들이 면역력 약한 사람들이 이래요.
등에 뭐가 나는 거야.
예.
음,
이게 남자들이 거의 이렇게 치면은 30% 이상이 이래요.
음.
아, 뭐 여드름 같이 나는 거예요.
예.
아, 그게 몇,
그래서 내가 남자들은 될 수 있으면 위통을 벗어보라 그래요.
음,
예. 그 이유가 있어요. 근데 여성분들은 못 하잖아요.
네.
예. 자, 강직성 척추염은 아파요?
아니요.
예, 여기가 아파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걸 아는 데만 해도 내가 오래 걸렸어요.
아하,
예, 어디가 아프냐면 이게 따뜻하게 하느라고 지금 그래요.
네, 네.
쟤를 손으로 내가 하는 거예요. 포인트가 어디냐면, 자, 여기만 해도 내가 한번 눌러볼게요. 어때요?
어, 시원해.
안에 통증은?
왼쪽이 좀 아파요. 아, 네.
여기?
아,
예, 이렇게 아파요.
아, 아.
아, 아픈 쪽이 눌렀네.
척추가 아픈 게 아니고 척추에 병이 있지만 척추가 굳어요.
음,
변형이 와요. 하지만 이상하게 여기가 아파요.
음,
여기가 어디냐면 딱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음,
요 라인. 똑같이. 이렇게. 발도 똑같아요. 네. 요거를 내가 확인시켜 줄게요. 자, 일단 목부터. 일반인들은 여기가 거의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강직성 척추염도 마찬가지예요. 어때요? 별로?
별로 안 아파요.
여기는?
별로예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목이 지금 이상이 없는 거예요.
음,
네, 목은 괜찮아요.
목이 이상이 있는 사람들 얘가 되게 아파요.
음. 그것만 해도 감사하다.
예, 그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음, 네.
지금 나이가 몇이죠?
23이요.
23세. 아, 이거 빨리 알았으면 행운이에요. 되게. 여긴 어때요?
음,
아, 시원해요.
어때요?
괜찮아요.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그냥 시원한데.
자,
음,
여기는?
안 아파요.
심하지 않네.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도?
어, 시원한데.
여기는?
아까 그 밑에만큼 안 아파요. 그냥 시원한데요.
오케이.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오케이. 여기는? 여기는?
안 아파요.
오, 여기는 되게 지금 좋은 상태예요.
여기 엄지 여만 좀 아프고.
음.
다 아파요. 이게 원래 여기 누르면 다 아픕니다.
아,
그냥 놔두면 이제 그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진행이 돼요. 약을 안 먹거나 양방약을 안 먹으면 진행이 됩니다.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간지.
간지러워.
여기는?
안 아파요.
일반인들이 이래요.
음.
예. 근데 강척 환자들은 여기 누르면 막 자지러집니다.
음.
여기는요?
안 아파요. 그냥 밑에만 아픈 거예요.
오케이. 여기는?
안 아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고관절이에요. 여기는?
안 아파요.
자, 여기가 이제 천장골입니다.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파요.
그러면 천장골 어디가 아프다는 거야? 여기?
아니요, 전 이쪽이 아픈데.
여기? 여기가 천장골.
그냥 아프진 않은데요.
여기.
거기도.
다 괜찮아?
네.
그럼 엑스레이 찍으면 어디 나와?
엑스레이 지금 천장 관절에 이상 있다고 소견 받았는데.
여긴데? 천장골?
거기 한양대에서.
여기? 자, 내가 답을 눌러볼게.
네.
여기는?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도 괜찮고?
네. 아까 처음에 누르신 데가 제일 아픈데. 맨 처음에.
여기?
네. 아니,
여기?
아니요.
그러면 여기?
조금 밑에.
손 약간 더 아래.
여기?
아까 막 이쪽에 뭐 아까 맨 처음에 하셨을 때.
이쪽에? 여기?
네.
처음에 여기 했는데?
딱 아프다는 곳 아까 하나 있었죠.
예, 여기.
음.
그 밑에.
아,
여기?
왜 지금 안 아프지?
여기?
아, 예. 예.
여기가 왜 아프냐면요. 여기가 어깨, 그러니까 목뼈, 여기가 허리뼈, 허리뼈, 이거 요추예요.
그렇죠.
음.
예.
근데 면역력이 대장에서 30%를 차지하거든요.
아,
그래서 강직성 척추염 약이 보면 그 대장성 궤양 치료도 해요.
음,
그러니까 면역력 여기가 많이 관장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여기가 오면 여기가 상당히 아파요.
음, 음.
예. 근데 여기는 천장골에 엑스레이가 나왔다 그러는데 살짝 나왔는 것 같은데?
네. 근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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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짝이에요, 살짝. 여기 이게 누르면 다 자지러집니다.
그럼 얘는
여기 고관절 아니면 천장골이 와 아프다 그래요.
음,
그리고 여기도 이어져 있는 근육들도 아프다 그래요.
음.
자, 그래서 여기가 경혈점이고요. 어때?
오, 괜찮은데.
괜찮아?
네.
잠깐만. 여기 어때?
시원해.
여기 어때? 시원해?
네.
아, 여기 지금 아니야.
아주
여기 지금 두충 한약 먹었다 그랬죠?
예.
두충 들어간 한약 먹었네.
그럼 감각이 없어요.
예.
아, 지금 감각이 없는 거예요.
예, 감각이 없는 겁니다, 지금.
계속 한약,
여기 딱 누르면요. 자, 보세요. 아버님, 그, 줘보세요. 이건 그냥
아프죠.
어떠세요?
아파.
있죠? 일로 와보세요.
보통 사람들 아픈데.
어떠세요? 예. 이래야 돼요. 이거 어때?
근데 형구이 안 아프나?
그냥 시원한.
응?
아, 여기 두충 들어가는 한약 먹었습니다.
지금 한약 계속 먹었거든요.
이거 같은데, 이거.
예, 그 여수에서 한약 먹었다 그랬죠?
음,
네.
박스는 똑같은데.
80만 원 주고 두충 들어갔네요.
예. 거기
거기.
음, 음,
그러니까 감각을 모르는 겁니다.
음.
두충이하고 감각이 없잖아요.
예, 내가 이거를 처음에 오면 일단 여기를 눌러보는데 지금 바로 엎드려 보라 그래서 했는데.
네.